안녕하세요, 이존스테요. 오늘은 제가 동물의 숲이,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기를 열어보겠습니다. 전이처럼 이렇게 열고, 오차, 이렇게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모여봐요 동물의 숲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누가 선, 생일 선물로 사줬거든요. 제 생일은 삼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뭐 여러분들은 저한테 선물 안 줘도 되고요. 근데 선물은 당연히 안 주겠죠. 그리고 동물의 숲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보셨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으러 온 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 속으로 고고! 따닥. 이주원은 연구 실험을 할까? 일단 이걸 가지고 이걸 뭐 어떻게 하면 그냥 이것만 보여드리면 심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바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 블럭 쌓기! 예! 블럭 쌓기입니다. 음, 근데 블럭이 블럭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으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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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예꼬 예꼬. 그럼 이걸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됐죠. 그럼 블럭 쌓기를 해보죠. 블럭 쌓기는 먼저 이렇게 안 무너지게 이렇게 앞으로. 아, 네! 아, 네, 잠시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와! 아, 이거 진짜 어려워. 그럼 이쪽 조금 살짝 이쪽으로 기울어지. 와! 위로 이렇게 세웠고, 그리고 여기. 오! 오. 여러분들 위에서 보십시오. 무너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오! 아! 아, 이거 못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